반갑습니다. 바이블 르네상스입니다. 우리는 지난 영상에서 형 에서인 것처럼 아버지를 속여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야곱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 사건 이후 달라진 야곱의 삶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신의 축복을 야곱에게 빼앗긴 것을 알게 된 에서는 경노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이삭은 야곱을 불러 이 땅을 떠나 밧단아람에 있는 외조부의 집으로 가라고 합니다. 또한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지 말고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고 당부합니다. 그리고 에서인 척하는 야곱이 아닌 자신의 차남 야곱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삭의 가장 큰 잘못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고 자신의 의지대로 에서에게 장자권을 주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삭은 자신의 계획이 틀어진 것을 보고는 야곱의 장자권을 인정합니다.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밧단아람을 향해 떠난 야곱은 한 곳에서 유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거기서 여호와를 만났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에 야곱은 그곳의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벧엘이라 하고 다음과 같이 서원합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이에 힘차게 길을 떠난 야곱은 마침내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착했고 그의 두 딸 중 하나인 라헬과 사랑에 빠집니다. 당시 결혼 풍습에 따르면 신랑은 신부를 데려오기 위해 지참금을 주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칠 년 동안 처가를 위해 일하는 것으로 지참금을 대신하기로 합니다. 마침내 칠 년이 지나갔고 결혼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러나 아침에 일어난 야곱이 발견한 것은 라헬의 언니 레아였습니다. 이에 장인 라반에게 따지러 간 야곱은 이런 기막힌 대답을 듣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이때부터 야곱은 속인 자에서 속는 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를 속였고 장인은 자신을 속였습니다. 부모 곁에서 곱게 자란 야곱이 칠 년 동안 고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라헬에 대한 사랑 때문이었기에 그는 장인의 제안을 수락합니다. 야곱은 졸지에 두 아내를 둔 남자가 되었습니다. 한 남자를 사이에 둔 두 여인은 남자의 사랑을 많이 받는 쪽이 승자가 됩니다. 그러나 한 남편과 두 아내의 경우는 다릅니다. 그들의 진검승부는 누구의 자녀가 남편의 상속자가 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야곱의 가정에서는 여인들의 출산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레아의 태를 열어주셨고 레아는 내리 네 명의 아들을 낳습니다. 초조해진 라헬은 자신의 몸종 빌하를 첩으로 주어 자기 대신 자녀를 낳게 합니다. 그러자 레아도 자신의 몸종 실바를 첩으로 주어 자녀를 낳게 합니다. 하나님은 레아의 태를 또 열어주셔서 아들과 딸을 더 낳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라헬을 생각하셨고 그의 태도 열어주셨습니다.
갑자기 야곱은 두 명의 아내와 두 명의 첩, 열한 아들과 딸 하나를 둔 가장이 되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한 건 맞는데 이 가정에 사는 누구도 행복하지는 않았습니다. 여인들은 남편의 사랑을 나눠야 했고 자녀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나눠야 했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들은 다른 것을 목표로 삼게 됩니다. 그것은 이 가문의 미래, 즉 장자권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열두 형제의 갈등과 시련을 다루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사십일 장을 미리 읽어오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